자, 다음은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혹시 안 좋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준비 잘 해주시면 언젠가는 빛을 발할 거예요. 그러니까 끝까지 화이팅입니다. 이십이 세 경진생분들 의욕은 넘쳐나고 욕심도 많고 계획한 건 정말 많아요. 근데 된 게 하나도 없어요. 의욕만 앞서지 말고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 만들어가다 보면 하반기 한 십일월, 십이월쯤에는 집이라도 지어져 있을 거거든요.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씩 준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애정운은 아직 청춘이기 때문에 인연이 되게 많거든요. 학교 내에서나 아르바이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가고 또 호감을 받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지금은 한 명을 딱 정해서 뭐 평생 연애하면서 가야겠다 이런 것보다 연애 경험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. 건강은 무난해요. 솔직히 아직 이십 대면은 한창 건강할 나이거든요. 차 사고 부분에서만 조심하신다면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대인관계는 모난 게 없어요. 워낙 성격이 밝고 사교성이 좋아서 여러 방면에서 많이 경험하면서 지금도 인맥을 쌓아가시면 나중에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그 후에는 많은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. 삼십사 세 무진생분들 상반기까지는 복잡했던 일들이나 정리가 안 된 일들이 많았는데 하반기부터는 날 힘들게 했던 일들이 많이 해결이 되어질 걸로 보입니다. 이렇게 해결이 됨으로써 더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뭔가 해야겠다는 의욕도 많이 생기거든요. 뭘 해나갈지 계획을 잘 세워나가신다면 내년에는 더 많은 좋은 결과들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. 하지만 주변에 시기 질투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구설수 조심하시고요. 내가 잘 나간다 그래서 자만하지 마시고 주변 한 번 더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연애에 대해서는 아직 결혼 못하신 분들은 하반기 시월, 십일월쯤이 되면 인연운이 들어오거든요. 그때 한번 주위를 잘 살펴보세요. 그러면 나에게 맞는 인연자를 만나실 거고요. 이른 나이에 가정을 이루신 분들은 자녀가 생긴다든지 자녀로 인해서 집안이 더 화목해진다든지 그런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요. 지금처럼 잘 이끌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건강도 무난하신 편이거든요. 지금처럼 현상 유지만 잘 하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. 사십육 세 병진생분들 상반기에는 일이 풀릴 듯 하면서 안 풀리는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마시고요. 지금 안 풀린다 그래서 영원히 안 풀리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다 보면 구, 시월쯤에는 그래도 조금씩 숨이 트인다 생각하실 거예요. 인내심 갖고 진행하다 보면 하반기에는 꼭 좋은 일이 생깁니다. 하지만 너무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화병이나 위장 관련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가까운 산책로에 가셔서 편하게 많이 걸어주세요. 그러면 화병이 많이 다스려지실 거예요. 그 외에는 크게 모난 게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잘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면 하반기에는 목표했던 일들이 좀 더 수월하게 풀려나가실 걸로 보여집니다. 오십팔 세 갑진생분들, 하반기는 이동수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계획하셨던 분들이나 직장 이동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내년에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좀 생각하는 대로 일들이 풀려나가실 거예요. 건강을 많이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. 관절 많이 조심해 주셔야 돼요. 술 대신 취미 활동이나 뭔가 배운다거나 문화센터를 다니시면서 힐링을 해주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걸로 보입니다. 칠십 세 임진생분들, 지금 현 자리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하고 계시는 일들이 있다면 변경하지 마시고 꾸준히 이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강적인 부분에서 많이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관절이든 아니면 심혈관 계열이든 그런 쪽으로 많이 조심을 해주시고 약주는 되도록이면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날씨가 좋을 때 가까운 데 나가셔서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게 건강관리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많이 무난하기 때문에 크게 걸리는 부분은 없고요. 올 한 해는 건강 위주로 많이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신다면 내년에는 훨씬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가장 좋은 나이대는 스물두 살 용띠분들과 서른네 살 용띠분들입니다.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. 하반기는 점점 많이 풀리는 운이니까 힘내서 준비 잘 하셔서 신축년 한 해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.